글로니에서 잠옷 같은 거 샀거든요. 귀엽죠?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이게 소매도 되게 길고 이런 포인트들도 있고 이거 할인해서 샀거든요. 그래서 가격 여기다 띄워놓을게요. 그리고 양말도 이거 글로니 건데 이것도 그때 이건 매장 가서 산 건데 옛날에 이것도 한번 위아래 세트로 글로니로 한번 입어볼게요. 저는 데이지신드롬? 여기 인스타 그 광고 보고 귀여워! 귀엽죠? 색깔은 다른 색깔 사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. 오, 귀여워. 마음에 들어. 지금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? 그죠? 핀이 되게 나름대로 견고하네요. 그리고 이 입구가 아주 넓어가지고 좀 넓어야 잘 찝히거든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오늘 지금 이제 운동 가거든요. 헬스 갈 때 이거 꽂고 가야겠다. 귀엽다. 이렇게. 아, 요거 가격은 원래 28,000원이었는데 뭐 할인 쿠폰 주더라고요. 그래서 18,000원대 구매했습니다. 오, 마음에 드네요. 다른 색깔도 있으면 사고 싶다. 어쨌든 이렇게 글로니 잠옷이랑 귀여운 머리핀까지 샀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너무 공주 같다. 이렇게 막 위아래 막 이러니까. 잠옷도 이거는 약간 좀 그 예쁨용이고 그 제가 좋아하는 잠옷도 있거든요. 그것도 샀는데 그것도 사면 영상 찍을게요. 안녕. 오늘의 글로니 귀여운 머리핀 하울 끝!